여러분들은 상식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 될 때 우리 사회에 던진 화두가 상식이 통하는 세상을 만들자는 거였죠. 저는 속으로 아이고 되지도 않는 소리를 한다고 그러기는 했는데 이건 자칫하면 정치적인 이야기로 갈 수 있으니 여기에서 덮겠습니다. 일단 답부터 얘기하자면 이 세상에 상식은 없다입니다. 상식은 글자 그대로 풀어보면 일상의 지식이에요. 물론 이 상식이 통하던 시대가 분명히 있었죠. 과거 우리가 살아본 적이 없던 시절, 한 마을에서 태어나서 그 마을을 떠날 일이 거의 없어서 일생을 그 마을에서 살다가 죽던 시절, 옆집 개똥이네 집 숟가락이 몇 개인지 훤히 알던 시절 말입니다. 그때는 상식이 통했어요. 아침에 눈을 뜨고 눈을 감을 때까지 벌어지는 일들이 얼마 되지 않아서 내가 아는 걸 너도 알고 네가 아는 걸 나도 훤히 알던 시절에는 분명히 상식이 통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지구별에선 전 인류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문제는 우리들의 일상이 80억 개나 된다는 거죠. 이 지구별에서 80억 명의 인간이 살아가면서 만들어가는 일상의 모습들을 여러분들은 상상하실 수 있나요? 아니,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이 당신 바로 옆집에 살고 있는 사람의 일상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나요? 아니다. 당신의 집 안에서 같이 살고 계시는 가족의 일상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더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부부 사이에, 부모 자식 사이에 대화가 통하시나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상식이 통하던 시대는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내 앞에 그 사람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 무엇을 모르는지, 같은 걸 보고 경험을 하더라도 과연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온 이력에 의해서 같은 걸 보고 경험을 하더라도요, 느끼는 감정과 생각은 천차만별이니까요. 그래서 상식은 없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같지 않고, 그래서 상식의 테두리로 묶어서 대화를 할 수 없는 세상이라는 말입니다. 그 조국 같은 부류의 강남 사람들, 그 중에서도 소위 방구 좀 낀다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이들의 스펙을 부모가 만들어주는 것이 상식이었는지 몰라도 이 전국에 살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조국 사태를 보고 나서야 비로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 알게 되었죠. 자식이 없었던 윤석열 대통령은 그게 비상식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 그 조국 같은 부류의 사람들에겐 아니 남들도 다 하는 걸 왜 나만 갖고 그러냐고 하면서 반발심이 생겼겠죠. 이게 분명히 불법적인 일이었음에도 본인들에게는 죄책감이 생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문제를 정치적인 보복이라고 하고 정치적인 탄압이라고 생각하고 싸우게 되는 거겠죠. 사실 그래봤자 법을 어긴 잡범에 불과한데도 말입니다. 자기가 사는 바운더리 안에서는 상식이라고 생각되는 그것들이 그 테두리를 조금만 벗어나게 되면요, 전혀 통하지 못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상식이란 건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할 겁니다. 지금 저희 채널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레퍼런스란 단어만 해도 그래요. 이게 마케터나 브랜딩을 하는 사람들은 이 레퍼런스란 단어를 일상에서 사용하면서 살고 있어서 불편하지 않겠지만 사실 그 영역을 벗어난 사람들에게는 레퍼런스란 단어의 뜻이 뭔지도 잘 모를 겁니다. 저 역시 처음 이 용어를 접하고는 개념이 잡히질 않아서 한참을 찾아봤어요. 자기네들끼리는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것 같지만 사실 잘 들여다보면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우리말로는 참고, 참고사항, 참고자료 같은 의미도 있지만 뭔가 기준을 삼는 것이라는 의미를 더 강하게 쓰기도 하더라고요. 이처럼 우리들의 상식은 자신이 속해 있는 무리들에 따라서 전부 다 달라요. 그러니 그런 집단들의 교집합을 상식이라고 말하기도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 사회에 생긴 말이 지식의 저주라는 표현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상대방도 알고 있을 거라는 생각에 상식이라는 표현으로 던져버리는 수없이 많은 말들이 우리들의 의사소통을 막고 있다는 거죠. 해결 방법은 오직 하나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는 거예요. 상대방을 아는 방법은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겁니다. 상대방이 하는 말을 통해서 상대들의 언어를 익혀야만 상대방이 이해가 되도록 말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우리들이 같은 한국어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서 한국말로 된 거를 사용하면 상대방이 다 알아들을 거라는 착각들을 합니다만 우리들이 사용하는 한국어라고 하더라도요, 내가 이해하는 깊이와 상대방이 이해하는 깊이가 달라서 같은 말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모르면 우리들은 의사소통이 잘 되기 어려워요. 내가 한 말을 상대방이 내가 뜻한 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방식대로 이해를 해버리게 된다면 이게 처음에는 그 차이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결국 오래되면 될수록 우리들의 사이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살게 되죠.
그러니 내 주변의 사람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세요. 아니 뭐 이런 것까지 말을 해야 하나 싶은 것까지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들의 사이는 좁혀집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속의 것을 꺼내어 놓을 환경이 만들어져야겠죠. 결국 그 해법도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다 들어주는 길밖에 없다는 결론이 납니다. 저희 인생학교에서 듣기훈련 프로그램을 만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인생학교 듣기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일상이 풍요로워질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